미국 매사추세츠주의 한 교회에서 불우 이웃을 돕기 위한 자선 파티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주지사였던 크리스천 허터도 파티에 참석했는데 너무 일정이 막 많아가지고 이분이 저녁까지 밥을 못 먹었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닭고기를 나눠주는 담당자에게 가가지고 닭고기 하나 받았는데 더 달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단칼에 거절을 당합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신경이 날카로워졌던 이 허터는 화를 냅니다. 내가 누군지 아세요? 나 주지사예요. 나 좀 더 달라고요. 그랬더니 이 닭고기를 배식하는 사람이 말합니다. 그럼 제가 누군지도 아시겠네요. 저는 이 닭고기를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배분하는 사람입니다. 그 누구도 한 조각 이상 줄 수 없습니다. 이 말을 듣고 나서 자리로 돌아온 허터는 자신의 옹졸함에 부끄러웠고 그 어떤 자리든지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의 권위를 인정해야 되겠구나. 이 원리를 잘 적응했던 허터 주지사는 은퇴할 때까지 승진을 거듭해서 미국 중앙정부 국무부 차관까지 가게 되었다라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어떤 자리에서든지 자신이 맡은 사명에 대한 권위, 거기에 있어서는 최선을 다해야죠. 그 어떤 외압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맡은 그 권위에서는 물러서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요. 특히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앞에서 순종하고 엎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성령의 역사 가운데 우리 가정이든 우리 교회이든 우리가 일어나 믿음으로 권위가 세워지는 것이 보여지는 그런 새로운 역사들이 반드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신 그리스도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관심은, 우리의 핵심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오늘 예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야죠. 그것을 날마다 훈련하며 날마다 그것을 묵상하며 날마다 그 말씀 앞에서 우리가 순종하며 그렇게 살아 내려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로서 영생을 얻은 그리스도인의 권위를 가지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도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 또 일터에서 진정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권위로 살아가시는 그런 축복과 은혜가 풍성하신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